경제가 성장하면서 도시가 형성되면 일자리를 찾아 인구가 몰려듭니다. 그리고 소득 수준이 올라가면 각 가정마다 자가용을 한 대 이상 보유하는 소위 마이카 시대가 찾아오게 되는데요. 이것은 전 세계적으로 공통적인 현상입니다. 그래서 급격한 도시화로 인한 교통정체는 환경오염, 사고 발생 증가 등 수많은 사회적 비용을 발생시킵니다. 한국교통연구원이 조사한 통계를 보면 1994년 10조 원이었던 우리나라의 도로교통 혼잡 비용은 2018년 67조 8천억 원까지 증가했습니다. 이는 같은 해 우리나라 정부 예산의 약 6분의 1에 해당하는 막대한 수준입니다. 아깝게 새나가는 교통 혼잡 비용을 줄이기 위해 세계 각국은 도로가 아닌 하늘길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활주로를 필요로 하지 않고 수직으로 이륙과 착륙이 가능하며 비행사가 탑승하지 않고도 움직일 수 있는 무인 항공기입니다. 무인 항공기는 흔히 드론으로 불리고 있는데요. 리모컨을 이용해 움직이는 장난감으로도 많이 쓰이지만 최근 인공지능과 결합하며 스스로 움직이는 자율비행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까지 등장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차량으로 이동하기 힘든 장소에 드론으로 물건을 옮기는 것은 상용화를 사실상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 지난 2018년 우정사업본부는 드론을 이용해서 30분이 걸리던 강원도 영월 산간지역 배송 시간을 단 8분으로 줄인 바 있습니다. 당시 비행 가능 시간은 최대 1시간 정도에 불과했지만 소형 화물 운송 분야에서 드론을 실제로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준 대표적인 사례로 꼽힙니다. 그뿐만이 아닙니다. 드론을 이용해서 사람을 실어 나르는 일명 드론택시가 2025년 상용화를 목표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올해 9월 국토교통부에서 발간한 한국형 도심항공교통 운용개념서 1.0에는 2025년부터 드론택시를 상용화하겠다는 계획이 포함됐는데요. 이렇게 되면 차로 1시간 걸리던 거리를 단 20분 만에 이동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연료입니다. 현재 대부분의 드론은 전기 에너지를 연료로 하고 있습니다. 그 말은 무거운 배터리를 달고 다녀야 하는 것은 물론이고 에너지 효율이 낮아 비행시간이 짧다는 의미가 됩니다. 물론 휘발유를 쓰는 가솔린 엔진을 드론에 탑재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탄소 배출량을 줄이겠다고 전기차 보급률을 높이면서 수많은 드론이 매연을 내뿜으며 하늘을 날아다니도록 하는 것은 모순된 정책이라는 비판에 부딪힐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2019년 전 세계 최초로 수소드론 상용화에 성공했던 대한민국에서 또다시 새로운 드론 기술이 등장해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비행시간이 짧다는 단점을 가진 전기에너지나 환경오염을 불러오는 가솔린 엔진에 비해 수소에너지는 오염물질을 전혀 배출하지 않는 친환경적 성격을 띠면서도 더 오랜 시간 동안 드론을 날릴 수 있다는 장점을 동시에 갖고 있는데요. 보도자료에 따르면 한국기계연구원은 지난 11월 25일 액체 수소를 이용한 5kW급 소형 수소 엔진을 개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수소전기차처럼 연료전지를 이용해서 전기를 생산하는 방식이 아니라 수소 연료를 직접 분사하는 방식으로 엔진을 가동시키는 겁니다. 최대 출력 7kW까지도 가능한 이번 수소 엔진은 30kg급 산업용 드론을 띄울 수 있을 만큼의 출력을 낼 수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요. 한국기계연구원에 따르면 수소 연료는 동일한 무게당 에너지 밀도가 가솔린보다 2.8배 높기 때문에 가솔린 엔진을 사용했을 때보다 비행시간을 더 늘릴 수 있다고 합니다. 연구팀은 향후 엔진에 발전기를 결합한 power pack 모듈을 개발하기 위한 연구를 추가로 진행하고 산업용 드론의 비행시간 증가와 임무 범위 확대에 적용할 계획입니다. 이번 성과에 대해 최영 한국기계연구원 그린동력 연구실장은 소형 수소엔진 개발을 바탕으로 다가올 탄소 중립 사회에 대응할 수 있는 기술을 선제적으로 확보했다는 데 의의가 있다는 말과 함께 수소엔진 기술이 적용될 수 있는 분야를 확장시켜 수소사회를 좀 더 앞당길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보도자료를 통해 전했는데요. 지난 2020년 11월 제주도에서는 수소 드론을 띄워 7km나 떨어진 바다에 빠진 실종자를 찾고 구조용 튜브를 전달하는 훈련이 진행된 바 있습니다. 이처럼 드론은 자동차로 가득 들어찬 도심 속 하늘을 빠르게 이동하는 교통수단뿐만 아니라 인류에게 가장 중요한 생명을 구하는 임무까지 수행해줍니다. 이번에 국내 연구진이 개발한 소형 수소 엔진 기술이 드론의 대중화를 이끄는 견인차 역할을 할 수 있길 기대합니다. 곧 새로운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